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저 오늘 어떤가요? 항상 제가 교육에 대해만 하다가 이제부터는 여러 가지 방면으로 다 하기로 했는데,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렇게 항상 에너제틱하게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는 우선 교회 가서 새벽기도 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집을 떠나기 전에는 항상 운동을 합니다. 근데 운동을 바쁘기 때문에 오래 하지는 않고요. 잠깐 하는데 이제 누워 잠을 깨자마자 한 5분 정도 침대에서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일어나서 화장하고 그러면 가기 전에 한 5분 정도 그렇게 아령을 하는데요. 그 아령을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는 너무 그 차이가 나고, 저는 이 아령을 한 20, 30년 정도 했거든요. 처녀 때서부터. 그래서 지금 체격 같은 거나 스태미너 같은 것도 좋고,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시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엑서사이즈 하면서 허리나 무릎 안 아프고 또 그 아령을 통해서 어떻게 스태미나하게 젊은 사람 같이 그렇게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, 혹시 집에 아령이 없으신 분들은 집에 그 캔 많잖아요. 아니면 무거운 거, 병 같은 거, 그런 걸로 우선은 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은 그때 아령을 하나씩 사시면 되겠고요. 뭐 3파운드, 5파운드, 10파운드 그런데 딱 들었을 때 약간 묵직하다 이렇게 하는 것이 본인한테 적당한 거고요. 맨 처음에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그냥 살살 하시다가 그거가 너무 가벼워졌을 때 그때는 그때가 바로 약간 무거운 걸로 바꿀 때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쉽게 하면서, 그리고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짐을 가고 전에는 뭐 에어로빅도 가고 막 그런데 팬데믹 이후로는 집에서 운동하는 거가 좋고, 그리고 너무 시간을 많이 하게 되면은 그 뭔가 부담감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그냥 집에서 그냥 살짝 한 5분 10분간 하면서도 몸과 건강에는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엑서사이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ood morning. 이제 아침에 자고 일어났습니다. 그러면 생각할 필요도 없이 눈을 뜨자마자 바로 무릎을 살짝 이렇게 구부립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손을 머리 뒤에다가 이렇게 놓고, 여기서 sit-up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여기 뒤에, 왜냐면 이건 머리 뒤에다가 손을 안 두면 이렇게 너무 무거울 수가 있으니까 살짝 놓고 이렇게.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대나무가 이렇게 휘어지잖아요. 그런 식으로 살짝 살짝 내 등뼈와 모든 그 스파인을 살짝 살짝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는 겁니다. 자는 동안 이렇게 편안하게 있었던. 그러게 되면 여기 디스크와 이 모든 뼈하고 이런 거가 움직이고, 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너무 과격하게 하면은 근육이 뭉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요렇게 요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살짝. 그러면 저절로 배에 또 힘이 가요. 요렇게 해가지고 저는 한 100번 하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사실은 금방 가요. 100번도 한 1분 정도 이렇게 요 정도. 너무 힘들지 않고 그냥 고개만 드는 정도. 그러면은 벌써 여기 힘이 딱 가면서 이 전체가 늘어나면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. 그게 첫째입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여기다가 팔을 넣고 이렇게 살짝. 근데 너무 무리하실 거 없어요. 왜냐면 아침에 바로 일어나는 상태니까 살짝 이렇게 아까 얘기한 것 같이 그 대나무 살짝 휘듯이 살짝 이렇게 해줍니다. 그래도 여기가 아주 충분히 당기지 않으면서 스트레치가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다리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발을 잡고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 전체가 아주 다 스트레치가 됩니다. 그리고 무리할 거 없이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또 다리 내려놓고, 그 다음엔 다른 이 방향에서 이렇게 슬쩍 당겨줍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이 하실 거 없이 그냥 내가 편안할 만큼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다리를 이렇게 핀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한쪽만 살짝 이렇게, 이것도 또한 스트레치 살짝. 그럼 나중에 되면 더 많이 돌아가지만 맨 처음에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쓱 고무줄 당기듯이 근육을 살짝 이렇게 해줍니다. 다리를 올린 다음에 여기다가 팔로 이렇게 서포트를 한 다음에 이렇게. 근데 나중에는 이렇게 많이 벌어지는데 맨 처음에 그냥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무리하지 않고 맨 처음에는 슬슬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. 그러면 여기 전체가 근육이 아주 그 다리가, 넓적다리가 얇아지는 것도 막을 수 있고 다리의 힘도 좋아집니다. 지금은 이제 엎드리겠습니다. 엎드린 다음에 여기 팔을 이렇게 약간 서포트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턱을 살짝 들어줍니다. 이제 이렇게 올리면서 그냥 발은 가만두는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것 같이 대나무 이렇게 휘듯이 이걸 하면서 그냥 발을 살짝 들어줍니다. 그렇게 되면 바로 여기에 그냥 힘이 저절로 쥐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. 그러니까 그거를 할 때 운동을 세게 한다 그러지 말고 이 발끝이 바닥에서 살짝 띄우는 것 같이. 그러면 이렇게 아주 쉽지만 이런 데가 정말 8, 90대 되도록 젊은 사람은 더 탄탄해지지만 이 힙가 땅땅해집니다. 왜냐하면 늙으면은 아니면은 어느 사람이든지 요새는 그 힙가 빵빵한 거가 유행이잖아요. 근데 힙가 납작하거나 그러면은 물론 그 건강에도 안 좋지만 보기에도 안 좋고 바지나 이런 거 입어도 모양이 안 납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하시면은 아주 요 힙가 아주 단단해지고 톡 튀어나오고 예쁜 그런 힙가 됩니다. 얼마 전에 미국 학계에서는 우울증과 엑서사이즈의 관계에 대해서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우울증이 있다 하더라도 일어나서 운동하는 사람은 거의 우울증을 다 물리치고 건강하게 될 수 있다. 이거 너무 좀 쉽지만 우리가 알고 있지만 하기 힘든 건데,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또 지금 부모가 되셔서 또 요새는 그 손자들도 많이 봐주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잠깐의 아침에 엑서사이즈는 하루에 내가 그리고 또 나한테도 아, 내 몸에 뭔가를 해줬다. 이 사실 몸도 내 거가 아니고 정말 우리가 빌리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 우리 육체도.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한 5분 10분간 이렇게 해놓으면 활력도 있고 또 정신적으로 또 이 혈액순환이 잘 돼서 그렇고 또 기운도 있고 그리고 몸매도 예뻐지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카파 학부모협회들은 모두 다 오늘 배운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건강하고 예뻐지고 힘차고 성공적인 그런 분들이 되기 위해서 제가 이걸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아령, 좀 말로는 굉장히 촌스럽죠. 요새는 주로 웨이트 이렇게 쓰지만 요 아령이라는 요 조그만 요 무거운 물체가 어떻게 인생을 바꾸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아령을 하시기 전에는 꼭 스트레치를 하셔야 됩니다. 모든 운동이 그렇지만 모든 운동도 뭐 다 우선 맨손 체조부터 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아령이고 작은 웨이트이고 역기같이 무거운 거가 아닐지라 하더라도 근육이 놀라면 안 되니까. 그러면 준비 운동을 하겠습니다. 아주 쉬운 겁니다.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거 이렇게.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고개도 살짝. 다리도 이렇게 기마 운동으로 뭐 이거는 뭐 5번에서 15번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무릎도 스트레치 간단하게 양쪽 다. 그 다음에 또 그 순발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이쪽도 반대편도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스트레치.
이제 뒤로도 이렇게 해서, 그리고 여기도 허리도 이렇게 해서 유연하게 허리도 쫙 이렇게 살짝 풀어주고, 뭐 요건 한 1, 2분밖에 안 걸리지만 내가 벌써 그 아령을 할 준비가 다 돼 있는 겁니다. 우선 아령을 할 때 이거는 그 본인의 체력에 따라서 맨 처음에는 한 5번씩 하셔도 되고요. 이치 그 포즈를. 그리고 더 되게 되면은 뭐 15번, 20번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지만 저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그냥 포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팔뚝이 후들후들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를 좀 더 벌려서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이렇게 팔 뒤를 위해서 이렇게 운동합니다. 그 다음에는 팔을 이렇게 올려서 목 뒤로 그냥 살짝 살짝 스트레치 해줍니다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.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뭐 하여튼 본인이 체력이 되시는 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가 어깨와 이 몸 전체가 그 학부모님들이 애 키우고 그러면 이렇게 되고 좀 이 뭔가 뭐 체격이 좀 그렇게 뭐랄까 좀 망가지는 경우가 많잖아요. 이렇게 되고 그러지 않도록 딱 이렇게 할 수 있게 이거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좋겠고요. 이제 그거를 하고 난 다음에는 여기다가 뒤에다가 이렇게 그 아령을 넣으시고 다리를 이렇게 벌린 채서 스쿼트를 살짝 살짝 해줍니다. 살짝 살짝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러다가 뭐 10번도 되고 더 심도 있게 막 이렇게 더 깊게 내려가실 수도 있고, 근데 맨 처음에부터는 세게 하거나 그러면 다리 아프고 뭐 근육이 뭉쳤다 그럴 수 있으니까 맨 처음에는 그냥 이지하게 살살 시작하시는 게 좋겠고요. 그거를 뭐 10번이나 5번, 15번 본인이 편한 만큼 하신 다음에 똑같은 자세지만 발꿈치를 들어줍니다. 이렇게 발꿈치를. 지금은 아령은 그 허리 뒤에다 놓고 발꿈치를 든 상태로 스쿼트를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뭐 이것도 이제 본인이 편하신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. 이제는 마지막 두 운동이 이렇게 허리를 스트레치. 하면 아주 허리가 되게 시원합니다. 이렇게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는 마지막 운동입니다. 옆구리인데요. 그 옆구리를 할 때는 이 아령 하나를 이 어깨 겨드랑이 밑에 올리는 것 같이 이렇게 이쪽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하면 벌써 한 5분간의 온몸 전체에 강력한 그런 근육 운동을 하셨거든요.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스트레치, 몸이 이제 운동이 다 끝났다는 거 알려주기 위해서 이건 하면 몸도 릴렉스 되지만 컴퓨터나 셀 폰 많이 해서 어깨가 이렇게 움츠러들고 그런데 좋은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뭐 이렇게 해서 스트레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학부모 여러분, 또 커뮤니티 멤버 여러분 어떠셨어요? 그 잠깐 5분이나 10분을 투자하지만 부담 없이 짐 같은 데 안 가셔도 혼자서 할 수 있는 운동 오늘 가르쳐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운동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한 달에 한 번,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아침마다 눈 뜰 때마다 매일 하시면 정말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